안녕하세요. 이름 역할 맡은 배우 김호진입니다.
안녕하세요. 화영 역을 맡은 박보경입니다.
안녕하세요. 코치 역을 맡은 이석입니다.
선택을 했다기보다는 선택해달라고 로비를 했는데요. 공연을 보고 그 스포츠 정신을 담은 그 건강한 웃음이 너무 좋아서 꼭 해보고 싶었습니다.
저는 연출님과 위닝을 많이 했습니다. <laughs> 위닝을 많이 했고요. 그리고 포항 직송 과메기도 제가 한번 대접을 해드렸고, 다각도로, 다방면으로 여러모로 작품을 하기 위해서 제 의사를 표현했던 것 같습니다.
직접 사신 건가요, 과메기는?
아, 과메기는 누가 선물로 준 겁니다. <laughs>
아, 굉장히 힘들었어요. 제가 처음에는 진짜 하면서 저 못하겠어요 한 3번은 <laughs> 연발을 한 것 같아요. 그리고 거의 단인 시간 동안 이게 만들어지는 그런 거를 해야 되는 걸 처음 해봐가지고 몇 번 쓰러질 뻔하고, 근데 이제 운동을 하고 나면 정말 개운하고 이제 몸도 좋고 그런 건 좋은데 정말 힘듭니다.
이 추운 겨울 저희 새 유도소년팀 너무 열심히 땀 흘리고 있으니까요. 건강한 그 땀에 보답하는 건강한 웃음과 건강한 감동 드리겠습니다. 많이 보러 와주세요.
자, 유도소년!
파이팅!